준비?
시작!
<laughs> 아, 이제 할아버지랑 그러면은 인사해야지.
됐습니다. 시작. 안녕하세요.
할아버지랑 같이 안녕하세요. 소댕이 다육 카페의 주인장 키다리입니다. 오늘은 저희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우리
우리 손주 설아, 손녀 설아를 같이 모시고 같이 만들어 보도록 이렇게 하려고요.
이쁜 손녀.
그래서 우리 설아가 예쁜 화분을 선택을 해 줄 거예요.
설아야,
그러면은 지금부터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요거 벤바디스를 시작으로 해서 하나를 선택을 해 볼게요. 설아, 이제 그러면은 할아버지랑 요거 심는데 어떤 화분이 예뻐요? 이렇게 화분 하나, 둘, 셋 중에서 이거, 오, 요걸로 그러면은 우리 설아가 요 화분을 선택을 했어요.
이거.
그러면은 어떻게 예쁘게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죽어봐, 죽어봐. 감기 줄때 죽어봐, 죽어봐. 감기 줄.
아유, 잘하고 있어요. 요거 바닥에 요거 흙이 안 빠지도록 먼저 잘라서 깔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바닥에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항상 기본으로 배수를 잘 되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굵은 마사를 한 3분의 1 정도 이렇게 놓도록 하고요.
아우고 잘하네, 설아.
그 다음에 얘네들을 이제 이렇게
우와.
우와 했어요. 이렇게 분이 형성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묵은 흙을 한 3분의 1 정도 털도록 하고,
이야.
이야.
그 다음에 이제 진한 묵은 뿌리들을 이렇게 잘라 주시면 좋아요.
우와. 냉장고 이제. 냉장고 이제 이거. 이거도 있다.
아우, 우리 설아가 잘하고 있어요.
다른 것도 있다.
그러면 이렇게 높이가, 설아 어때요? 예뻐요?
예뻐요.
아우, 그러면 이제 옆에 넣어 주세요. 자, 옳지. 또 한 번 더. 또 한 번 더.
또 있어. 또 있어.
이쪽에도 이렇게. 자, 넣으세요.
또 있어. 한 번 더.
네.
한 번 더.
한 번 더.
내가 또 책을 가져올게.
이렇게. 오케이요.
자, 여기 넣으세요.
이거 또 이거 가져올게.
아하.
이거 또 이거 또 가져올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요.
오, 응. 네. 아주 말도 이쁘게 귀엽게 잘해요. 자, 요렇게 새 쌍둥이를 요렇게 심었어요. 설아 언제 와요? <laughs> 어떠세요? 이렇게 예뻐졌나요? 설아 할머니 예뻐졌어요?
네. 네, 이뻐요.
네. <laughs> 이렇게 해서 마무리는 뭐 생모래도 좋지만 이렇게 마사로 배수 통풍이 잘 되도록 이렇게.
흙이 안 무너지게 하는.
아하, 또 가져왔어요.
또 가져올게. 네.
조심. 아, 자, 여기 여기 마무리.
이제 또
자, 짜자, 짜잔, 짜잔.
짜잔 짜잔. 까요.
됐어요.
여러분, 예뻐요.
어때요? 예뻐요?
예뻐요.
얼만큼?
예뻐.
위에 놓으면 안 되고.
완성!
<laughs> 자, 완성!
완성.
오늘은 벤바디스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너무 이쁘게 했어요. 설아 너무 이쁘게 잘 심었어요.
차렷! 설아 할아버지랑 경례 타고 가야지.
인사해야지.
인사하고 가야 끝 해야지. 한 번 더. 아니야, 인사하고 끝 해야지.
시작.
자, 오늘은 요걸로 하나를 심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잘했어요.
<laughs>